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우실 작가예요. 지난번에는 이만화 채널의 임현주 아나운서랑 같이 콜라보를 했었는데요. 오늘부터는 여러분들이랑 직접 소통하는 자리를 만들려고 제가 사연들을 들고 나왔습니다. 앞으로 이걸 고정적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해요. <laughs> 지난번에 연말 댓글 이벤트를 인스타그램에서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뭐냐면 작년 한 해 동안의 최악의 상사 그리고 최고의 상사를 꼽아주세요 했더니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서 거의 뭐 400개, 500개 이제 넘는 댓글이 달렸는데, 먼저 최악의 상사, 첫 번째 최악의 상사는 뭐였냐면 4층 발코니에서 상사가 담배를 막 피우다가 1층에 바깥으로 직원이 지나가는데 담배 사오라고 담배값을 <laughs> 던져서 맞췄다는 거. 이 일화가 가장 많이 사람들의 이제 공감을 받아서 그때 이제 그림을 그렸었거든요. 그리고 또 최악의 상사는 어떤 게 최악의 상사일까? 말투가 사근사근하지 않다며 기습적으로 이마를 손바닥으로 때림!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주먹 나오고 대댓글이 진짜 많이 달렸어요. 아, 이 사례는 저도 뭐 당한 적이 있어요. 꼭 이 사연을 꼭 뽑아주세요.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이 사연을 그때 꼽았었고, 그리고 또 이런 최악의 상사도 있어요. 직원이 과로와 지병으로 인해 눈앞에서 쓰러져서 응급실 실려가는데 고객들이 봤다고 아, 쪽팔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인간으로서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말. 그리고 이 사례 진짜 웃기고 정말 벙쪘었는데, 저희 대표님은 저희 야근을 시키시고 조용히 외출하고 돌아오시며 저희 먹을 저녁을 사왔다고 다들 모이라고 하셨어요. 배고프기도 했고 감사한 마음에 하던 일 멈추고 모였는데 사람이 11명인데 김밥 한 줄, 떡볶이 1인분 <laughs> 그렇게 사왔다는 거예요. <laughs> 진짜 치졸하다. <laughs> 어떻게 먹지 이거를? 그래서 인터넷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보통 김밥 한 줄에 9조각 아니면 <laughs> 10조각이던데 그걸 11명이 어떻게 요리를 하지? 떡볶이도 이만큼일 텐데 약간 좀 사장님 좀 너무한 것 같고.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고민하지 말고 물어봐 라고 해서 직접 이제 물어보러 갔더니 야, 너 그것도 몰라? 이러면서 이 구박을 준 상사, 정말 최악의 상사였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정말 공감이 갑니다. 추석 연휴 같은 연휴 기간에 본인이 뭘 하고 있는지 회사 단톡방에 사진 찍어서 올리라고 회의 시간에 전체 공지함. 예를 들어서 김장하고 있으면 김장 사진 찍어서 올려야 해요. 안 올리면 안 올리는 사람 있었다고 연휴 끝나고 회의 시간에 상부지시 안 따른다고 눈치 줌. 아니 이걸 왜 해야 되지? <laughs> 그리고 퇴근 후 집에 데려다 준다면서 손등에 뽀뽀한 상사. 미친 거죠. <laughs> 아니 왜 손등에 뽀뽀, 이거 저기 이런 거는 진짜 성희롱으로 정말 신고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런 사람도 있었대요. 오늘 오줌 눌 시간도 없이 바쁘니까 지금부터 물 먹지 마세요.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심하다. 아니, 물 먹지 말래. <laughs> 오줌 눌 시간도 없이 바쁘니까. 이런 사람 있었어요? 겪어본 적 있어요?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있었어요? <gasps> 오줌 눌 시간도 없이 바쁘니까 이 물 먹지 말라. 아, 이거 뭐 똥똥 싸지 말라 약간 이런 것 같은데? 이런 최악의 쓰레기 같은 최악의 상사도 있는데 그럼 최고의 상사는 어떤 상사일까 되게 궁금하고 나도 언젠가 이제 상사가 될 텐데 나는 이런 상사가 돼야지 하고 생각 다들 하시죠? <laughs> 그래서 최고의 상사도 꼽아봤어요. 돈 없고 힘들 적에 밥 한 끼도 못 먹고 다녀서 깡 말라가지고 맨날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밥 잘 안 챙겨 먹는 것 같다고 자취하는 게 원래 힘들다면서 즉석밥이랑 본인 집에서 싸온 김치랑 반찬 잔뜩 가져다 주심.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눈물 남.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서 이렇게 여기 나오죠? 웹툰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자, 이런 사람은 진짜 인간미가 있는 거죠, 진짜. 그러니까 사실 이제 회사에서는 일 얘기만 하면 이제 가장 좋겠지만 이런 인간적인 미를 보여주시는 분들이 있다면 언제든 사실 환영입니다. <laughs> 사랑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사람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상사 두 번째. 힘든 일은 도맡아 하시고 책임은 모두 지시며 후배 직원의 작은 일도 놓치지 않고 하나하나 칭찬해주는 상사. 그분과 함께라면 채찍도 당근 같았음. 이렇게 <laughs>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러니까 그 높은 자리에 계신 분들은 꼭 칭찬을 아끼지 말고 해주세요. 그러니까 항상 잘했다, 와 이거 괜찮네, 좋은 생각이야, 한번 해봐, 시도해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엄청난 동기부여가 사실 저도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많이 해주시고 하면 서로 좀 이제 소통도 잘 되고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대표님 진짜 멋있어. 그러니까 컴플레인이 들어와서 고객한테 욕을 먹고 있는데 대표님이 나와서 야, 너희가 왜 욕을 먹어? 저런 사람은 부장한테 넘겨. 너흰 욕먹는 사람 아니야 하면서 이렇게 쉴드 쳐주는 대표님. 그러니까 사실 뭔가 이제 잘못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서로 이제 그러니까 부하 직원한테 떠넘기고 이런 일이 진짜 많은데 이렇게 쉴드를 강하게 쳐주는 사람, 저는 그걸 핵우산이라고 표현하는데 저도 그런 상사를 이제 모셨던 적이 있어서 그게 어떤 느낌인지 너무 잘 알아요. 예를 들어 이제 내가 여기 이제 쪼렙으로 여기 있고 이 선배가 있고 여기에 이제 그런 최종 결정권자가 있다고 하면은 자꾸 막 나한테 이상한 걸 막 시키는 거야. 야, 이거 해라, 뭐 저거 해라, 야 짧게 그냥 하나 이거 뭐 써라 이렇게 하는데 이 선배가 여기서 우산처럼 진짜 다 막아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나도 좋은 상사를 가졌던 그런 적이 있구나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laughs> 되게, 되게 짧게 속성으로 이제 끝났는데 이거를 지금 이제 녹화 방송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한번 라이브로 해볼까 해요. 그래서 만약 라이브로 하면 이제 어떤 요일이 좋을지, 그리고 몇 시가 좋을지, 라이브가 좋을지 녹화 방송이 좋을지 좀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어요. 그래서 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의견을 취합해서 앞으로 라이브로 여러분이랑 만날지 아니면은 뭐 이제 녹화 방송으로 만날지 그런 걸 좀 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 꼭 출연해보고 싶어요 하는 독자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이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은 초대를 할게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그 가면을 <laughs> 준비해가지고 음성도 변조해서 이렇게 옆에다 이제 같이 모시고 같이 대화를 하면서 좀 얘기도 나눌 수 있을 것 같고, 삼우실 작가님, 저는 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법적인 도움이 필요해요 이러면은 그 법을 잘 아는 분들 이제 모셔다가 같이 또 얘기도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그 이메일 주소로 사연도 이렇게 보내주시고 인스타 가셔서도 이렇게 사연 보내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거. 맞아. <laughs> 그리고 삼우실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삼우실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작년에 책을 냈어요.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에게 조용히 갚아주는 법. 이 책도 진짜 주옥 같은 이제 저의 경험담과 그 사이다 대처법이 담겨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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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눌러주세요.